아킬레스건은 우리 발목 뒤쪽에 있는 가장 큰 힘줄로 발목을 차고 나갈 때, 즉 걷거나 뛰거나 그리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사용하는 힘줄입니다. 아킬레스건은 주로 운동을 할 때 많이 파열되는데요. 주로 축구나 농구, 배드민턴, 테니스 등 과격한 운동을 할 때 발목 뒤쪽에서 뚝 하는 소리나 느낌이 들면서 통증이 있다면 아킬레스건 파열을 의심해야 됩니다. 아킬레스건 파열이 됐을 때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이 파열된 아킬레스건 부위를 위에서부터 만지고 내려오다 보면 갑자기 움푹 들어간 곳이 생깁니다. 이것이 이제 dimple sign이라고 해서 웅덩이 같이 움푹 들어간 아킬레스 부분을 확인할 수 있으면 아킬레스건 파열을 의심할 수 있고요. 또 다른 방법은 발에 힘을 빼고 이 종아리 위쪽 부분을 손으로 쥐어짜는 톰슨 압착 검사를 하였을 때, 원래는 고무줄 같은 힘줄 역할을 하는 이 힘줄이 연결돼 있으면 자연스럽게 고무줄이 당겨지면서 발목이 아래로 까딱까딱하는 운동이 돼야 되는데요. 중간에 이 고무줄 같은 역할을 하는 힘줄이 끊어져 있으면 이 톰슨 압착 검사로 종아리를 쥐어짜도 발목 아래 부분이 밑으로 까딱까딱 내려가지 않게 됩니다. 이러면 아, 아킬레스건이 지금 손상됐구나 라고 자가 진단할 수 있겠습니다.